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서 부르심, 다른 말로 말하면 사명, 소명 이렇게 표현되어질 수 있는 말씀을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철학가 임마누엘 칸트가 그렇게 얘기했어요. 참 행복의 세 가지의 요소가 있다. 세 가지가 있으면 행복하다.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 것 가운데에 뭐라고 표현을 하고 있냐면 할 일이 있는 사람, 할 일이 있는 사람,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 그리고 희망이 있는 사람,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어떠세요? 우리가 내가 할 일이 있고 또 사랑하는 사람이 있고 또 하나의 희망이 있고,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이 모든 것들을 바꿔서 말한다고 하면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사명이 있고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한 그 확신과 함께 그 일들을 감당하고, 또한 우리가 사랑을 베풀 수 있는 그 대상이 있고, 또 하나님 앞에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소망이 있고, 우리에게 이 땅의 소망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의 영원한 소망이 있는 자에게 행복한 자인 것을 우리는 성경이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는 그 말씀의 행복의 3요소라, 그렇게 저는 믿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여러분, 우리가 그 말씀대로 보면 우리가 사명이 있고 하나님 앞에 또한 사랑하는 사람이 있고 또한 소망이 있습니까? 아멘 좀 크게 하세요. 아멘이십니까? 예. 예. 그래서 옆 사람이랑 그렇게 인사하지 마세요. 당신은 행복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고백되어지는 행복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행복한 삶은 바로 이런 것입니다. 오늘 모세의 생애를 보게 되어지면 모세의 생애는 궁중에서 40년 지냈습니다. 그리고 이제 광야에서 40년을 지납니다. 그리고 알다시피 모세를 통하여 40년의 그 사명을 감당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모세는 참 파란만장한 인생을 사는 자입니다. 사실은 우리가 참 모세의 생애를 보게 되어지면 낳자마자 죽음의 위기가 옵니다. 남자들은 다 죽이라고 그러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 죽음의 위기가 왔는데, 그때에도 보면 그 죽음의 위기 가운데서 어머니가 도저히 키울 수가 없어서 그 아이를 그 갈대 상자에다가 아이를 넣어서 그것을 떠나 보내는데 그 어머니의 마음이 얼마나 힘들겠어요. 여러분, 갈대 상자에 그 아이를 집어넣고 강물에 띄워놓는 그 모습에 그 아이가 어떻게 되어질까?
생각해 보아도 끔찍한 일일 것입니다. 상상해 보세요. 갈대아 거기다가 아이를 집어넣고 그 강물에다 띄워놓고 어떻게 될지 모르는 그 위기 가운데에 모두 되어진 일들을 보게 되어지면 이제 공주가 그를 자기의 아들로 삼고 또 그 가운데에 그 어머니를 유모로 삼게 되어지면서 궁중에서 40년 지나고 나서 자기가 히브리 민족인 것을 늘 기억하고 자기 민족을 자기를 해롭게 하는 그 애굽 그 관리를 쳐 죽임으로 인하여 결국에는 쫓겨나서 궁중에서 쫓겨나서 광야에 40년을 지나고 있는 그 모습을 보면 모세의 생애 가운데서 보면 상당히 모든 것들이 힘든 시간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모세는 그 모든 힘든 것 시간들을 보내고 있는 것 가운데 사실은 그 모든 것 40년을 꽃피우기 위해서 40년은 우리가 꽃 피운다라고 하는 그 시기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하나님 앞에 저와 여러분들이 이때 육신의 세계에 어떤 부귀영화를 누리고 또 때로는 모든 것들이 고난스럽고 그 모든 시간들은 어찌 보면 하나의 꽃을 피우기 위하여 모세 생애를 보면 그렇습니다. 모세 생애 가운데 하나님 앞에 부르심을 받고 하나님 앞에 사명을 받은 그 시간들이, 이것은 하나님 앞에 그 시간이 바로 그에게 있어서는 사명을 받은 그 시간이 복된 시간이고 꽃을 피우는 시간이라 그렇게 믿어집니다. 우리가 모세의 그 삶을 40년의 그 궁중에서 있던 삶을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나는 그래도 나는 쓸모가 있는 사람이다라고 생각되어지는 somebody라고 하는 그 시간들. 그리고 40년의 광야 생활은 무엇입니까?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노바디라고 생각했던 그 부분들. 그러나 이제 그 40년, 40년, 궁중에서 40년, 광야에서 40년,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40년의 생애 가운데에 사명을 감당한 그 시간이 그에게 있어서는 복된 생애고 가치 있는 생애고 행복한 인생이 되어진 삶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는 광야에서 그 처가살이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가운데에 장인의 양을 돌보고 있었습니다. 양을 치던 가운데에 그 가운데 하나님을 만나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이상한 현상이 나타나는 것은 뭐냐면 하나의 가시떨기에, 그 가시떨기가 보통 그냥 이렇게 굴러다니는 그 가시떨기 나무가 있는데 그곳에 불이 붙은 것입니다. 그런데 보통 그렇게 불이 붙다가도 금세 타버리고 그 없어질 터인데 그곳에 불이 붙은 것이 꺼지지 않는 그 가운데에 가시떨기 그 모든 것 가운데서 하나님께 소명을 받는 장면이 오늘 말씀에 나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준비시키고 계셨어요. 하나님 앞에 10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요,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신을 벗으라. 내가 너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상당히 아마 이 말씀이 다가올 때에 어땠을까요? 모세에게 있어서 상당히 당황이 되어졌을 것입니다. 그냥 이제 내가 노바디의 인생으로 광야 생활 가운데 40년을 지나는 가운데서 내가 이제 죽음을 기다리는 나이인데, 아니 내가 그들을 어떻게 수백만이나 되는 200만 이상이나 되는 그 애굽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내가 그것을 끌어내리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러한 현실 속에 이것을 어떻게 받아들일 수 있을 것인가? 그런데 오늘 주님께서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은 네가 하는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자기가 somebody라고 생각했던 궁중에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것이 아니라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나는 노바디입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때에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찾아오셔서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라고 약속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의 일을 하는 것도 그렇습니다. 주의 일을 하는 것도 내가 뭔가 할 수 있다, 내 경험과 내 지식과 내 능력으로 할 수 있다라고 생각되어지는 그 부분들 속에서는 하나님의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자기의 혈기, 자기의 경험, 그 모든 것들을 내세우고서는 하나님의 일들을 할 수 없습니다. 목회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식을 자랑하고 어떤 경험을 자랑하고 그것 가지고 목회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오히려 그것이 쌓이고 쌓일 때에 그것이 오히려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그것을 스펙이라고 합니다마는, 그러나 그 스펙이 쌓일 때마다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이 전달되어지고 하나님 앞에 사명을 감당하는 그 모든 일에 있어서는 어찌 보면 그것이 상당히 거침돌이 되어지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것을 이겨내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내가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는 할 수 없기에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내가 그 일들을 감당하도록 하나님 앞에 쓰임받을 수 있도록 나아가는 것이지요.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에 모세가 그 가운데 나는 할 수 없다라고 여러 번 반복하면서 그에게 얘기합니다. 말씀에 보게 되어지면 3장과 4장에 보게 되어지면요, 그 가운데에 5번이나 그 거절하게 되어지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말씀을 한번 좀 5가지가 무엇인가 한번 좀 보시기를 원하는데요. 모세가 하나님께 고하되 내가 누구간데 나는 아무것도 아닌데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까 어떻게 내가 할 수 있습니까? 그러잖아요. 여러분, 많이 우리가 해보던 소리 아닙니까? 하나님 앞에 내가 어떻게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하겠어요?
여러분, 또 한 가지 보면 모세가 하나님께 고하되, 오늘 말씀을 본 것입니다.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서 이르기를 너의 조상의 하나님이 나를 보내셨다 하면 그들이 내게 묻기를 그의 이름이 무엇이냐 하리니 내가 무엇이라고 그들에게 말하리이까? 나는 스스로 있는 자라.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I am who I am. 나는 창조주 하나님, 피조물이 아니라 스스로 존재하신 하나님 대답해주고 있지요. 또 뭐라고 바로가 핑계를 댑니까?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하며 내 말을 듣지 아니하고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내게 나타나지 아니하셨다 하리다. 아니, 내 말을 어떻게 믿겠어요, 그들이? 그것에 반박을 하지요. 또 뭐라고 얘기합니까? 주여, 나는 본래 말에 능히 못한 자라. 주께서 주의 종에게 명하신 후에도 그러하니 나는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한 자니이다. 모세는 40년의 광야 생활 가운데서 그가 실질적으로 보면 궁중에서 다 배우긴 하였지만은 그러나 광야 생활하는 곳 가운데에 입이 둔하고 어떻게 다른 사람들을 내가 설득시킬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전도할 때에 그러지 않아요? 우리가 전도할 때에 어떻게 내가 저들을 설득시킬 수 있겠습니까? 그것 때문에 우리가 전도를 잘 못하는 이유 중에 하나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내 입으로 내가 그 사람들을 설득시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는 그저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선포할 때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감동이 되어져서 그가 변화가 되어지는 것이지요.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또 말씀을 보게 되어지면 모세가 가로되 이제는 그렇게 얘기합니다. 주여, 보낼 만할 자를 보내소서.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이제 하나님 생각해 보세요. 내가 40년 동안 광야 생활 하면서 내가 다 말도 둔하고 모든 것들이 이제 나 죽기를 기다리고 있는 나이인데 하나님 다른 자를 보내소서, 보내소서. 그랬을 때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 그래, 다른 사람 보내마. 그러지 아니하셨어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 사명을 거절하게 되어지는 가운데 뭐라고 진노하셨냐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진노하십니다. 여호와께서 모세를 향하여 노를 발하셨다고 그랬어요. 여러분, 우리는 모세의 생애를 보게 되어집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출애굽기 1장에 보게 되어지면 그들이 그 부르짖음에 하나님께서 들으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준비시키고 계셨고 하나님께서는 80년을 사실은 준비시키시고 계셨던 것을 우리는 보게 되어집니다. 하나님 앞에 사명을 감당키 위하여 하나님 앞에 하나님은 사명을 주실 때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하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사명을 감당하지 아니하면 내 생애에 풍랑이 일어납니다. 여러분, 요나가 하나님 앞에 사명을 받지 않았어요? 요나가 하나님 앞에 니느웨로 가서 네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고 너희들이 회개하지 않으면 너희들이 모든 것들 속에 죽는다라고 얘기하고 있을 때, 멸망될 것이라고 얘기하고 있을 때에 요나는 사실은 그 반대로 갑니다. 왜 그랬을까요? 아, 저들에게 무슨 복음을 증거할 것인가? 저들은 그냥 죽게 내버려 두는 것이 좋다고 생각했습니다. 요즘으로 말하면 우리가 그런 것입니다. 너 일본에 가서 예수 믿지 않으면 멸망당한다라고 얘기해라 얘기했을 때 우리의 생각에 그럼 오히려 가서 복음을 증거하지 않으면 오히려 그들이 멸망당하는 것이 나에게는 오히려 유익하고 좋으리라 생각했을 거 아니겠어요? 그런 상황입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는 니느웨, 아시리아 그 백성들은 계속 괴롭히던 자들이니까. 그랬을 때에 요나가 다시스로 갔을 때 어떻게 되어졌는가요? 풍랑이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자연을 움직이시는 것은 하나님이십니다. 풍랑이 일어나고 풍랑이 일어나니까 그 가운데에 요나는 이제 그 바다 가운데 던져지게 되어지고 큰 고기에 그가 먹히게 되어지는 그 모든 일들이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되어지지 않습니까? 하나님 앞에 사명을 감당하는 것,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하나님께서 사명의 그 모든 것들을 감당키 위하여 하나님께서 부르시고 계시고 하나님께서 능력으로 함께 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그들의 형편이 어땠어요? 오늘 성경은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주님께서 그 모든 것 가운데에 하나님의 그 형편들을 주님이 보고 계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통받는 것을 보고 계셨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그 말씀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에 있는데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고. 하나님은 우리의 고통의 현장의 모습을 하나님 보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부르짖음을 듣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근심을 알고 계십니다. 믿으면 아멘 하십시다. 하나님 앞에 그 모든 것들을 우리가 기도하는 모든 것 가운데 부르짖음과 하나님은 그 모든 것들을 분명히 보고 계십니다. 그 근심을 보고 계십니다. 그리고서는 하나님께서 모세를 준비시키고 계셔서 모세를 통하여 그들을 구출해내기를 원하셨던 하나님의 은혜를 보게 되어집니다. 모세는 내가 할 수 없다라고 그렇게 하여졌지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너는 가서 외치기만 하라.
하나님께서 너를 통하여 역사하시는데 하나님께서 너에게 능력을 주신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대표적으로 그가 가지고 다녔던 하나의 지팡이가 있습니다. 그것을 통하여 하나님은 14번이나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보여주십니다. 지팡이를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요? 던져보아라. 던지니까 그것이 뱀이 된 것입니다. 살아있는 생물이 된 것입니다. 다시 그거를 집으라. 뱀을 집으니까 그것이 마른 막대기의 지팡이가 되어집니다. 모세는 홍해바다가 앞이 가려져 있을 때에도 그 가운데 지팡이를 들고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였으므로 이 지팡이로 인하여 그 바닷물이 갈라지게 되어지고, 모세가 열재앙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능력을 행할 때에도 이 지팡이로 인하여 그 나일강의 그 강물이 이제 피로 변하게 되어진 것이 모세가 한 일입니까? 하나님께서 하신 일입니다. 하나님 앞에 그저 도구로 쓰임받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사명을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우리는 그저 하나님 앞에 도구로 쓰임받게 되어질 때에 우리가 외치고 하나님 앞에 선포되어지고, 여러분 우리가 찬양할 때도 그러잖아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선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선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말씀이 전해지는 모든 것들 속에 하나님께서 나는 할 수 없지만 어떻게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설득시킬 수 있고 어떻게 우리의 입으로, 뻣뻣한 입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설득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거 할 수 없는 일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랬어요. 사도 바울은 자기가 지식적으로는 상당히 능한 사람이었습니다. 변증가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논쟁에서는 그를 따라올 자가 없습니다. 합리적으로 그 모든 것 가운데 능한 자였습니다. 사도 바울이 그래서 헬라 사람들과 함께 논쟁을 주로 많이 하였습니다. 논쟁에서 복음의 어떤 능력을 그 논쟁으로 그들에게 전해졌을 때에 그들이 변화되질 않는 거예요. 그들이 논쟁에서는 사도 바울을 이길 자가 없었지만은 그러나 자기의 가지고 있는 지식과 그 능력으로 그들에게 변화시킬 수 없음을 깨닫게 되어지고, 사도 바울이 뭐라고 고백합니까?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는 자랑할 것이 없다. 그렇게 선포하고 있는 겁니다. 내가 이제 논쟁하지 않겠다. 논쟁하지 않겠다. 그 논쟁이라고 하는 그 모든 것 가운데서는 자기의 생각과 자기의 경험과 자기의 논리적인 그 부분들로 사람을 설득시키려고 하는 마음입니다. 그러나 사람을 설득시킬 수 있는 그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능력인 것입니다. 성령의 능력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 저와 여러분들이 사명을 받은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나아갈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는 그곳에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들의 삶이 변하게 되어지는 것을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마른 막대기에 불과한 이 지팡이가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게 되어지니까 그 지팡이로 그 모든 것 가운데 생물이 되어지고 모든 것 가운데 물이 하나의 강물이 이제 피로 변하게 되어지고 홍해 바다가 갈라지게 되어지는 것이 모세의 능력이 아니라 지팡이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인 것을 우리는 기억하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오늘 모세가 소명을 받은 곳이 어디입니까? 언제입니까? 그가 오늘 1절에 보니까 모세가 그의 장인 미디안 제사장 이드로의 양떼를 치더니 그 떼를 광야 서쪽으로 인도하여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렀다 그랬어요. 여러분, 어느 때에 사명 받았어요? 그가 성실하게 양을 치고 있을 때에 사명을 받았습니다. 하나님 앞에 사명자들이 성실하게 그 일들을 감당할 때에, 여러분, 요셉은 하나님 앞에 부름받았습니다. 그리고서는 부름받았다라고 해서 그가 뭐 다른 일을 제껴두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는 모든 일에 맡겨준 일을 성실하게 감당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맡겨주셨어요. 그래서 그는 그 참 귀하게 자란 그가 한 집의 노예로 팔려가서 그곳에 허드렛 일들을 아주 성실하게 감당합니다. 주인의 마음에 흡족하게 들게 합니다. 나중에 그가 누명을 쓰고 옥에 갇혔을 때에도 거기에서 발버둥 치지 않았습니다. 왜 내가 하나님 앞에 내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내가 이 모든 것들을 내가 감당하였는데 하나님 나에게 왜 이렇게 어려움을 주시는 겁니까? 거기에서 한탄하지 아니하고 그 일에 옥중에서 성실하게 일을 감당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통하여 하나님 역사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을 보게 되어지면 다 하나님의 귀한 일들을 성실하게 감당할 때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부르심을 주셨습니다. 오늘 모세가 양떼를 치고 있을 때에 하나님 앞에 그 사명을 받았고, 하나님의 사람들을 보십시오. 다 성실하게 그 일들을 감당할 때에 엘리사는 어땠어요? 열왕기상에 보게 되어지면 엘리사는 12결의와 엘리사가 거기서 떠나 사밧의 아들 엘리사를 만나니 그가 12겨리소를 앞세우고 밭을 가는데 자기는 12채 겨리소와 함께 있더라. 엘리야가 그리로 건너가서 겉옷을 그의 위에 던졌다. 여러분, 성실하게 그 농사지고 있을 때에, 성실하게 감당하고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 성실함을 보시고 그에게 사명을 주고 계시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드고 사람 아모스는 열심히 뽕나무를 재배하다가 선지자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성실하게 고기를 잡고 그 모든 일들을 감당할 때에 사람 낚는 업으로 하나님 앞에 쓰임받게 되어졌던 것을 우리는 기억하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 오늘 어디에서 사명을 받았습니까? 호렙산에서. 호렙산은 그 시내산과 같은 어떤 높이에 있는 큰 산입니다. 약 한 2290m 정도 되는 그러한 산입니다. 박윤선 박사는 그 호렙산을, 구약에 있던 호렙산을 이 신약에서는 교회라고 그렇게 지칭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 말씀에 동의합니다. 여러분, 교회는 소명의 장소인 것입니다. 교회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내가 그 사명을 가지고 나가서 내 삶의 현장에서 그 부르심을 따라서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그러한 귀한 삶이 있어질 때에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삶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그래서 호렙산에서 하나님의 능력을 보게 되어집니다. 가시떨기나무에 그곳에 불이 붙었는데 그 불이 꺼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능력을 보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앞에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소명을 받을 때에 내가 비록 가시떨기 같은 그런 비록 낮은 모습이고 마른 막대기와 같은 모습이지만, 여러분, 가시떨기나무는 이스라엘을 상징하고 있어요. 보잘것없는 모세의 모습을 상징하고 있어요. 그 가운데 불이 붙었습니다. 성령의 불이 붙었습니다. 성령의 불로 말미암아, 꺼지지 아니하는 불로 말미암아 세상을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어지는 하나님의 능력자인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여러분, 내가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성령께서 사시는 힘으로 하나님 앞에 선포하고 나아가는 복된 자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 사명을 감당할 때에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내가 너와 함께하였다라고 약속하셨어요. 오늘 말씀을 한번 보게 되어지면 12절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말씀을 봅니다. 하나님이 가라사대 내가 정녕 너와 함께 있으리라. 내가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여러분, 하나님은요, 사명을 감당할 때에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내가 정녕 너와 함께 있으리라. 여러분, 이것처럼 큰 축복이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이 나는 스스로 있는 자라. 창조주 하나님께서 I am who I am. 그 하나님께서 우리와 영원히 함께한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28장 여러분들이 기억하시지요? 주님께서 이제 승천하실 때에 우리에게 부탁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그 말씀을 보게 되어지면 주님이 뭐라고 약속하셨냐면 하나님께서 내가 너와 함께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같이 한번 말씀을 봅니다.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사명을 감당할 때에 하나님 앞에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인하여 능력의 하나님으로 인하여 온전케 되어지는 삶을 우리는 갖게 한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하나님 앞에 온전케 되어져서 사명을 감당할 때에 능력의 하나님이 함께하는 축복이 저와 여러분들 속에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